우리 집에 못 들어오게 하는 오빠 너무 좋아하면 못 써. 오빠, 내 엄마 아빠 옆에서 잠자던 나 문 밖에다 버리고 실제로 내가 자꾸 일이 자취방부터 얘기를 해. 에? 연탄 세서 마시고 흡입한 것처럼. 그래서 내가 실제로 이제는 다 늙어서 성인이 되고 나도 췌장암으로 떨어져도 지금도 집도 못 들어오게 하고, 그래서 사람을 연기하듯 웃으면서 죽음을 즐기는 내 오빠 집자리 너무 돌봐주고 살아가는 그 고향 시민도 서스름없게 부끄러워, 부끄러워. 어떻게 해서 이리에서 연탄 방에서 샌 것을 나한테 페인트 작업으로 연모해서 나를 괴롭혀. 내가 흐느끼면서 슬퍼도 과금하면서 인덕 없어도 새한테 보낼 때는 이미 희미한 기억이 쓰러졌어. 그리고 당신들도 연모하듯 짐승이 당신네 개 키우면서 허지? 응? 그러나 산세월 새가 맑은 물 물어다가 문 밖에서 던져줘. 그리고 자다가 일어나면 친구도 해주고. 연탄가스를 새나가게 마시게 해놓고, 그리고 어디 세월이라고 암투병이 심각한 환자한테 페인트 방에 당당히 들어와서 페인트를 벽에다 싹 칠해놓고 잠재의식 속에 의식도 없이 쓰러지게 하고 지창거민해 하고 살아 놀아. 부탄가스 흡입자 이쯤 하면 나하고 간누리 한번 놀아가면서 다시요. 나 양부모 이런 것만 해도 서러워.
나는 성인이야. 다 죽었어. 그러나 이 집은 지금도 폐가망신한 내가 자다가 가지도 않는 맑은 물 마시는 평범하고 저렴한 집은 아니고 꼭 계획과 계산이 옆에 여자를 맛보고 평생 나를 없앤 죄가 개인적으로 더 튀어. 말끝이 거론 여자가 정신병원이야. 마셔야 될 인간의 예우처럼 덕망도 촉각도 없게 해놓고 꼭 가라고 지정한 병원이 정신병원. 내가 꼭 의롭게 자문을 썼어. 실미도 아줌마 나를 너무나 젊은 날에 만났다고 그래요. 아저씨들도 상대지기를 알기 이전에 살인자가 당신의 옆에서 잠자는 여자요. 그 여자가 나를 인체에 해롭게 살인을 하고 뒤돌아서 봐. 올 한해도 내 방에 있어. 가스 흡입 환자. 저는 가스 흡입 환자요. 가스. 내 나라 덕망 없는 거 이제 아시겠어?